네, 이번 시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920년대 민족운동을 마인드맵과 교과서를 가지고 다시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52페이지 펴주시면 되고요. 학습지는 1920년대 이제 민족운동 파트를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920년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미 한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아픈 친구들은 이제 처음 이제 보시는 거고, 이미 이제 수업을 이제 완벽하게 다 들은 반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좀 복습을 하는 개념인데, 조금 더 이제 심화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더 해드리도록 할 터이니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교과서 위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이제 3.1운동까지 이제 3.1운동까지 이제 배우고 1920년대로 이제 들어왔는데, 3.1운동 이후에 이제 우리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었죠. 그래서 임시정부는 이제 한성에도 있었고, 이제 상해에도 있었고, 이제 러시아에도 있었는데, 내주에도 있었는데, 근데 이제 한쪽으로 이제 통합이 된 게 상하이 임시정부라고 했고요. 그다음에 임시정부가 비밀리에 자금 모집과 정보 수집 등을 위해서 운영한 제도가 바로 뭐다? 역시 연통제라고 하는 이제 비밀 행정 조직이 있었습니다. 연통제와 이제 교통국은 반드시 기억을 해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다음에 이제 1920년대 이제 문화통치의 실상에 대해서 저희가 배웠습니다. 자, 요 파트로 해가지고 일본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해서 야금야금 이제 나쁜 짓을 했었느냐를 얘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1920년대 같은 경우에 이제 문화통치 시기로, 그래서 이제 문화통치라고 하는 거는 기만성, 그러니까 완전 사기꾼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910년대 이제 헌병경찰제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를 무단으로 이제 통치를 했었다면, 1920년대 이제 보통경찰제로 말은 좋아졌지만, 말은 보통경찰제로 더 좋아졌다고 보지만, 실제로는 경찰서, 경찰관의 수는 이제 더 증가했다라는 점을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게 유화정책, 좀 더 이제 부드러울 유자예요. 이제 부드럽게 우리를 이제 통치하겠다라고 해서 뭐 태형도 없앴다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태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 때리는 것만 없어졌다 뿐이지, 치안유지법이라 그래서 일제가 통치체제를 부정하는 운동을 단속하기 위해서 만든 이 법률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독립운동가들을 사전에 탄압을 하고 사전에 검거를 하는 그런 나쁜 짓을 저질렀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신문과 잡지의 간행을 허가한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검열을 통해 가지고 발행이 된다 하더라도 내용의 상당 부분 지워지든가 전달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문관 출신의 총독을 임명하도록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거 문관 출신의 총독이 임명될 수 있도록 법만 바꾼 거지 실제로 시행된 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 한 번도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독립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도 단 한 번도 문관 출신의 총독은 임명된 적이 없어요. 이것도 뻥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민족 분열 정책이 있었죠. 그래서 문화 자치운동 그리고 이제 참정권 허용 등을 통해 가지고 마치 우리한테 일부 좀 독립을 주는 것 같이 이제 보여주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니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민족 내부의 분열을 하기 위함이었고 친일파를 양성하는 거죠. 그래서 개량주의 그 개자가 뭐다? 고칠 개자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독립이 아니라 일본이라고 하는 이 나라에서 주어지는 그 범위 내에서 참정권 정도 허용하면 자치, 우리가 스스로 뭔가 좀 다스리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혼란을 주어가지고 우리 민족 내부에서도 야, 이런 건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면서 조선이 마치 이제 일본의 조선 총독부와 협력을 해서 문명화해야 된다는 친일파들의 주장을 하게 되는 그 계기를 마련한 게 바로 이게 민족 분열 정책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산미 증식 계획이라고 해가지고 이건 이제 경제적으로 삥을 뜯었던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미가 이제 쌀 미자예요. 쌀을 증산하는 그런 이제 계획을 세웠었는데 이게 왜 그랬냐면 일본 내에서의 식량이 부족했고 그리고 그에 따라 가지고 일본의 미값 폭등, 쌀 미자요. 쌀 가격이 이제 폭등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선에서 쌀을 더 많이 생산을 하게 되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어난 게 이제 산미 증식 계획이었는데 수리조합을 만든다던가 토지 개량, 품종 개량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거를 다 우리 농민들한테 이제 부담을 시켰고요. 그리고 그 부담을 가동시켜 가지고 결국 생산량을 늘어내기는 해요. 생산량을 늘어나기는 하는데 근데 더 많이 삥 뜯어갑니다. 더 많이 이제 삥 뜯어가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었죠. 일본에서의 부족한 거를 우리나라에서 생산하기 위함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한국 내에서는 정작 쌀이 부족한 현상이 발생하게 됐고요. 그 부족분은 만주에서 잡곡 수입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일어난 게 이제 소작증이고요. 그리고 이제 회사령을 폐지했다. 회사령이라고 하는 게 이제는 허가제라고 해가지고 총독한테 허가를 받아야지만이 회사를 설립할 수 있었는데 이제 신고하면 누구든 이제 만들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회사를 누구나 만들 수 있으면 우리 다 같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이거는 일본의 독점 자본들이 우리나라에 진출하기 되게 쉽게 만든 게 바로 이 신고제입니다. 신고제. 자, 요게 1920년대 문화통치의 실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이제 배웠고요. 그리고 그에 대응하는 우리나라의 국내, 국외의 운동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배웠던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이제 이어서 보시면, 자, 교과서로 이제 또 정리를 한번 하고 가면요. 자, 이제 문화통치 실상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배웠는데, 자, 문화통치의 방침은 실제로는 이제 문화통치의 방침은 문관총독 임명을 하고 보통경찰제를 실시하고 민족신문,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같은 것들 발행도 허용하고 지방행정에 조선인도 참여하도록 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보면 문관총독 단 한 번도 임명 안 했고요. 보통경찰제에서 헌법경찰 제복만 바꾼 것이 실제로는 경찰서, 경찰수, 장비 이런 게 더 증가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옆에 그래프를 가지고 저희가 설명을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민족신문의 간행을 활용했다고는 하지만 검열 강화돼가지고 기사가 삭제되거나 정간되거나 이제 멈출 정자요. 잠깐 이제 멈추거나 폐가 이제 사라지는 걸 통해서 오히려 친일 언론으로 이제 길들였었고요. 지방행정에 조선인을 참여한다고 이게 자치라는 이 말을 통해 가지고 우리한테 이제 스스로 다스린다라고 하면서 절대 독립과 좀 혼동을 주게끔, 그래서 실권 없는 그런 자문기구에 불과한 몇 가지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친일파를 양산하려고 했던 게 문화통치 실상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산미 증식계획 정리를 해보면, 자, 요거 보십시다. 아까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나기는 했어요. 실제로 늘어나긴 했지만 수출량은 그거보다 더 많이 늘어났죠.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서의 소비량은 이제 줄 수밖에 없는 거였었고, 그래서 우리 실제로 국내에서는 쌀이 부족한 현상이 나타났고, 그리고 또 우리는 이 부족분을 만주에서 콩이나 수수 등을 수입하여 이걸 해결하려고 했지만 나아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누굴 위함이다? 일본. 본인들이 이제 산업화로 인해서 식량이 부족하게 되니까 다들 막 도시로 가버리고 그 농경지를 이제 공장으로 만들어버리고 이러니까 쌀이 부족하니까 그걸 한국에서 해결하려고 했던 거죠. 일본의 식량 공급지로 만들기 위해서 그걸 이용했던 것이고요. 이런 것들 실제로 했어요. 비료 공급도 확대하고 종자개량도 하고 경작 방법의 개선도 했으나 이거 다 우리 조선 농민들의 이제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그 부담은 다 우리 농민들이 졌었다 라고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이제 보시면, 다음 페이지. 그럼 이에 맞선 우리나라의 운동, 우리나라의 민족운동은 무엇이느냐? 자, 지금까지 문화통치의 기만성에 대해서 배웠다면 우리나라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했느냐? 먼저 크게 이제 실력양성운동, 쟁의, 대중운동으로 나눠지는 우리나라 내부에서의 국내에서의 민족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실력양성운동입니다. 실력양성운동. 자, 1920년대는 있잖아요. 1920년대는 식민지 조선을 사로잡은 그 민족운동을 사회주의 계열운동과 좀 대비해서 이제 부르주아 민족주의 계열운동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민족주의 진영, 제가 사회주의 진영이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그래서 사회주의 계열과 이제 민족주의 계열이 조금 이제 다르게 운동을 이제 전개를 하게 되는데요. 자, 이 민족주의 진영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조선인 자본과 이제 노동계급 사이의 지금 대립보다는 조선 민족, 진짜 조선 민족 전체 이익을 고려해야 된다는 입장이 이 민족주의 진영입니다. 그래서 이 민족주의 진영 내부에서는 항상 일본에 의한 식민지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민족주의니까 민족운동을 다시 이제 실력 양성론으로 그리고 이제 무장 투쟁론으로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맞서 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제에서 좀 벗어나고자 한 목표는 좀 동일했지만 이렇게 좀 민족주의 진영과 사회주의 진영의 실현 방법은 조금 이제 달랐어요. 그리고 그 직접 무기를 좀 들고 싸우자라고 하는 이제 무장투쟁론이 1920년대에 여기 이제 보이겠지만 이제 봉오동 전투, 뭐 이제 청산리 대첩 뭐 이런 성과로 이제 결실을 맺게 되었던 거고요. 그 내부적으로 좀 실력을 키우자, 그리고 국제적으로 외교를 통해서 세계의 지지를 받고자 한 이제 외교론 같은 것도 이제 부상을 했지만 제국주의 열강의 냉담한 반응 때문에 좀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어쨌든 힘을 키우자라고 하는 운동이 좀 등장을 한 게 그게 실력 양성 운동이에요. 왜 등장했냐면 그 정의, 뭐 인도주의 이런 거에 입각해서 독립만세 운동을 우리가 3.1 운동을 벌였잖아요. 근데 3.1 운동 이후에 세계 열강들이 조선의 독립을 사실상 외면했어요. 그래서 그 외교론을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다른 나라를 설득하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그 대신 우리 민족의 실력을 양성하자라는 운동이 그게 바로 실력 양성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게 뭐 실력 양성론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이 민족주의자들 좀 대부분들은 그 민중을 여전히 좀 생활 습관을 좀 고쳐야 되고 혹은 신교육을 받아야 되는 좀 계몽의 대상으로 좀 여겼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부르주아 민족주의 계열은 실력이라고 하는 건 경제력 그리고 교육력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조선인 자본가를 육성하자. 그리고 경제적 실력 양성 운동을 이제 거쳐해가지고 우리나라 물건을 우리가 직접 사자라고 하는 게 그게 바로 이제 평양에서 있었던, 평양에서 조만식 선생님이 하셨던 경제적 자립운동인 물산장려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물산장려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조선 사람의 것은 조선 사람, 조선 사람, 조선 사람, 조선의 것으로라고 해가지고 물산장려운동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가장 무서운 것은 경제적 노예다라고 하시면서 정치적 독립은 경제적 독립이 가능해야 이제 가능하다고, 바탕이 되어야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 경제 문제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책이라고 봤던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아마 그 보신 분들 기억하겠지만 조선인이 만든 것을 입고 먹고 쓰자, 그리고 뭐 내 살림 내 것으로라는 그런 표 아래 진행된 게 물산 장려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민립대학 설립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민지 백성이 만약에 비판적 지식인으로 성장할 때는 제국주의 식민 통치는 좀 난항을 겪게 되겠죠. 그래서 일본은 당신이 일제는 당시에는 그 충성스럽고 그 선량한 국민 양성을 식민지 조선인의 이제 교육 목표로 설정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은 그 식민지 조선인을 대상으로 해서 식민 통치에 좀 유용한 그 실무교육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만 주로 시켰고 고등교육기관인 이 대학은 설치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성과 대도시에는 극소수의 그 고등보통학교랑 사범학교 등을 설치를 했고요. 식민지 지배에 필요한 교육을 책임질 교사를 양성하는 데만 좀 거의 주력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1920년대에 부르주아 민족주의 운동으로 사립보통학교라든가 뭐 사립고등보통학교를 설립하자는 운동이 개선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 민립대학 설립운동이라고 하는 게 1923년부터 이제 조선이 기금을 모아서 이제 대학을 설립하려 한 민립대학 설립운동입니다. 그래서 1923년에 한 발기인 한 462명 정도가 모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성에 모여가지고 민립대학 발기총회를 조직하고 뭐 민립대학을 설립하기 위해서 전국적인 모금 활동을 나섰어요. 그래서 뭐 1차로는 이제 막 법대, 뭐 문과대, 그다음에 뭐 경제학과대, 뭐 이과대 등 총 4개 설과로 설치하고 2차로는 이제 공과대학, 뭐 3차로는 의과, 농과를 이제 설치할 계획이었었는데, 그래서 이게 그 설립운동이 지방에까지도 이제 막 추진이 돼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여기 X 일제 방해와 이제 모금 부족으로 결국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전국적 호응은 있었습니다. 전국적 호응은 있었는데, 물론 1923년에 뭐 대홍수도 있었고 24년에 극심한 가뭄도 이제 좀 모금이 어려워졌다라는 것들이 좀 있기도 했고요. 그것도 있었지만 사실 일본의 좀 저지로 실패한 게 있어요. 그래서 뭐 실패해가지고 물론 이게 완전히 실패한 건 아니, 저기 완전히 실패했다고 또 보기 어려운 게 오산학교라든가 연희전문학교, 보성전문학교 같은 것들을 이제 대학으로 승격한 노력도 이제 다 있었어요. 있었는데 물론 결과부터 얘기하면 실패해요. 대학은 설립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일본이 방해를 했잖아요. 왜냐하면 그 조선이 교육열이 어마어마했던 거예요. 그래서 민립대학 설립운동을 이런 걸 이제 무마하고 조선의 교육열을 한풀 좀 꺾기 위해서 경성제국대학을 설립했던 겁니다. 자, 이를 통해 가지고 식민지 조석의 대학이 조선에 이제 대학이 있다고 선전을 했던 거고요. 이 제국대학이라는 말 표현 자체가 경성제국대학이라는 이 제국이라는 말 표현 자체가 경성제국 황제의 나라의 관료를 양성하기 위한 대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식민정책을 학술적으로 좀 뒷받침하기 위한 연구자, 그리고 연구기관에 관한 수요 때문에 일어난 게 이제 경성제국대학이에요. 그래서 그 경성제국대학을 졸업한 조선인 학생은 좀 그 고등 문관 시험을 통해 가지고 뭐 사법, 행정, 외무관료로 진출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인문학의 경우에도 좀 식민 통치에 부합하도록 식민지 언어라든가 역사, 민속 연구 이런 걸 주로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경성제국대학이라고 하는 건 식민지 조선의 좀 유일한 대학인 건 맞아요. 맞는데 조선인을 위한 대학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수재교육이라는 그 영재 수재할 때 그 수재 있잖아요. 그래서 수재교육이라는 명목으로 좀 극소수의 좀 조선인만을 입학을 시켰고요.
그리고 그 일본에 설립된 그 제국대학, 지금 국립대학이겠죠, 지금으로 치면. 그런 이제 일본에 설립된 제국대학과는 달리 좀 종합대학으로서의 학제 규모 이런 것도 좀 만들지 못했고요. 학생들이 전체의 3분의 1 정도밖에 조선인 학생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역시도 기만인 거죠. 1920년대 이제 특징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문맹 퇴치 운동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글을 모르니까 이거 자꾸 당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 우리 글자를 좀 보급합시다. 우리 글자를 보급을 해서 우리 사람들이 이제 문맹을 좀 보상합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게 민족주의 진영의 이제 그 의도가 여기 좀 잘 나타나죠. 여전히 좀 계몽해야 될 대상으로 이제 여전히 여겼다라는 점이 여기 좀 잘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선일보에서 문자 보급 운동까지 이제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쟁의 이게 뭐냐면은 이제 스트라이크 하면은 저희 이게 파업이라고 이제 직역하면 파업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 진영 쪽에서는 이제 주로 이제 쟁의 활동을 통해 가지고 일본과 이제 맞서 싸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소작쟁의, 이제 노동쟁의, 이제 크게 두 가지 쟁의로 이제 나눴었는데요. 쟁의운동이라고 하는 건 다툴 쟁자입니다. 소작농들은 누구랑 다투냐? 이제 지주랑 다퉜던 거고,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자본가 그리고 혹은 저기 이제 그 사용자들과 이제 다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coughs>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암태도 소작 쟁의운동이라고 나왔어요. 네, 암태도 소작 쟁의운동은 이제 목포 지역에서 이제 고율의 소작료를 징수하던 이제 지주에 맞서서 한 1년여 동안 투쟁한 끝에 소작료를 인하했던 그 운동이 암태도 소작 쟁의운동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노동쟁의운동은 원산 부두 노동자 총파업이라고 해서 노동조건의 개선을 요구하면서 일어났던 건데, 그 라이징선이라는 석유회사에서 일본인 감독이 한국인 노동자를 좀 구타한 사건에서 시작이 됐죠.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막 성금도 보내오고, 그리고 뭐 저기 일본, 중국, 프랑스, 소련에서 그 노동자들이 격려까지 했던 운동이 바로 이 원산 총파업입니다. 자, 이게 그 조선 그 일제강점기 최대 노동쟁의운동이었다라는 점을 저희가 이제 배웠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럼 이 두 가지를 이렇게 합쳐서 만들어진 게 신간회다라고 했는데 이게 어떤 맥락인지 기억하시죠? 여기 실력 양성운동을 주장했던 이제 민족주의 진영. 근데 이 민족주의 진영 내부에서 자치론, 자치운동을 전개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해버립니다. 이 자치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완전한 독립이 아니에요. 완전한 절대 독립이 아니라 일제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자치권을 좀 얻자라는 운동이 이게 자치론입니다. 이게 좀 화가 나죠.
대표적인 인물로 이제 이광수를 써놨는데, 자, 이광수가 사실 동아일보 논설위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엄청난 지식인인 겁니다. 네, 이러한 사람들이 민족주의파 우파 세력들이 이제 독립을 전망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독립이 될 수 없어. 이 정도는 이제 독립이 될 수가 없어라고 하면서 그 합법적인 영역 안에서 오히려 우리 민족적 경륜을 통해서 우리 조선민족의 역량을 키워야 된다. 그러니까 일제라고 하는 그 틀 안에서 조선민족의 역량을 키워야 된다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되면서 실제로 결국에는 이들은 일본의 지배를 인정한 거죠. 그리고 이들의 주장은 그 조선 총독부와 협력을 해서 조선을 문명화해야 된다라는 그런 친일파의 주장과 거의 차이가 없게 돼버립니다. 뭐야, 우리는 민족주의자는 이런 게 아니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했죠. 이런 사람들을 보고 이제 타협적 민족주의자라고 하고요. 이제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은 이런 거에 이제 타협하지 않고 우린 절대적인 독립을 원해 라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한 겁니다. 이 내부에서 좀 그런 갈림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쟁의운동 같은 경우에 저기 사회주의자들 같은 경우에 이들과 연대를 하게 되는 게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파 세력 내부에서 이런 잘못된 주장들이 이제 등장을 하니까 저기 사회주의 진영 내와 이제 함께 이제 힘을 합치자라는 게 이제 등장을 하게 됐던 거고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저합작 운동으로 만들어진 게 신간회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간회라고 하는 건 특징이 공개단체고요. 전국에 그 지회가 있고요. 대규모로 이제 성장을 했다라는 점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농민운동이나 노동운동 같은 거 지원도 했고, 이제 좌우, 그러니까 이게 사회주의자들과 우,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 이제 합쳐서 만들어진 민족유일당 운동으로 만들어진 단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5월에는 이제 신간회 창립에 이어가지고 이제 그해 5월에는 근우회가 이제 탄생을 하게 되는데, 이 근우회라는 건 자매단체입니다. 자매단체. 자매단체니까 여성단체겠죠. 여성들의 단결을 내세운 겁니다. 조선 자매들아 단결하자. 그래서 성별에 따른 교육을 차별을 철폐하자. 여성 노동에 대한 임금도 차별을 철폐하자. 여성에 대한 사회 법률적 차별도 철폐하자라는 그런 주장을 한 게 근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간회 이제 강령을 보면 방향, 목적이 굉장히 좀 잘 나오게 되는데요. 일제는 계속해서 이제 우리를 이제 겁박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를 더 이상 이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힘을 약하게 하려고 하니까 우리 정치적 경제적으로 좀 각성을 하자. 그래서 각성을 촉진한다. 그리고 단결하자. 그리고 기회주의는 우리 일체 배격한다. 그래서 이런 사람 우리는 안 받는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제 탄압으로 사실 제가 금방 이제 또 해체가 되기는 하지만요. 해소가 되기는 하지만 민족주의자들, 여기 민족주의자들과 그리고 사회주의자들이 함께 힘을 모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의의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국내에서의 대표적인 운동이었던 이제 신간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중운동으로는 이제 학생들의 만세운동이 있었고, 형평운동, 여성운동, 어린이운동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학생들의 만세운동 중에서 이제 대표적이었던 게 이제 60 만세운동이 있었죠. 60 만세운동, 그리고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 있었는데요. 자, 우리 이미 3.1운동을 한번 경험했어요. 그래서 3.1운동을 경험한 청년과 학생들은 이후 국내 항일운동에서 굉장히 좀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926년 순종이 세상을 떠나자 이제 학생들이 장래일인 6월 10일 이제 경찰의 감시망을 뚫고 만세운동을 전개한 게 바로 60 만세운동입니다. 그래서 사회주의자와 민족주의자가 함께 이제 전개한 항일 민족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 장례 행렬이 지나가는 시내에서 이제 경문 뿌리면서 운동했고요. 여기에 많은 시민들이 가세하면서 3.1운동이 이제 되게 큰 운동으로 이제 더 커지게 이제 됐다라는 게 이제 1926년에 있었던 60 만세 운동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coughs> 광주 학생 항일 운동입니다. 이게 광주 학생 항일 운동 이제 탑이 이제 광주에 가면 있는데요. 11월 3일 날, 1929년 11월 3일 날 광주에서 일어났습니다. 대규모 집단 항일 운동이었고요. 조선민족운동에 대한 대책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영상, 참고 영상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이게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지는 지난 시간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시에 이제 광주에서 이제 나주로 가는 이제 통학열차 안에서 그 사건이 이제 발단이 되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요. 조금 더 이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나라가 3.1운동 이후에 학생들에게 참여가 굉장히 좀 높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운동 단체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조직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냐? 29년에 이 사건이 드디어 이제 발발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29년 10월 30날 이제 통학열차 안에서 이제 한국인 여학생을 희롱하는 일본인 남학생과 시비가 이제 촉발되었고, 그리고 이제 충돌하는 사건이 이제 발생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11월 3일 이제 일제 타도를 이제 외치면서, 마침 또 이날이 일본 국왕의 생일이에요. 근데 이날 또 학생들을 강제로 동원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팍 하고 이제 터진 거예요. 이게 광주 지역의 독서회 중앙본부가 지도부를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독서회 그 조직망을 통해 가지고 조직적으로 학생들을 이제 동원을 하게 됐던 겁니다. 운동이. 그래서 이들이 그 전남 일원, 경성 등지로 이제 연락도 했고요. 그리고 신간회 중앙본부, 그리고 조선학생사회과학회 연구회, 조선학생전위동맹 등이 증산조사단 이제 파견하게 되면서 규모가 되게 좀 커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일제 탄압으로 대화대가 무산되면서 이게 광주학생운동이 전국적으로 이제 민족해방운동으로 이제 발전하게 됐는데요. 이게 광주학생 항일운동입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게 보면 여기 이제 주장을 한 것처럼 되게 좀 격하면서도 좀 체계적으로 지금 이루어졌다는 게 좀 보여요. 그래서 이 학생운동이라고 하는 게 기존의 좀 동맹교라는 좀 투쟁 방식을 벗어났고 좀 가두시위도 일단 많이 했고요. 그리고 투쟁 규모에서 광주학생항일운동이 아니라 진짜 집단, 그래서 이제 전국적인 차원으로 이제 전개됐다는 점이 좀 이전의 학생운동과는 조금 이제 구분이 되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책을 보면 검거자 우리 손으로 탈환하겠다. 그리고 심리적 노예교육제도도 철폐해라. 조선인 본위의 교육제도를 좀 확립해달라. 그리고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획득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교내에 경찰의 침입 절대적으로 반대하고 사회과학 연구의 자유를 획득하자, 교우의 자치권을 획득하자, 전국 학생 대표자 회의를 개최하라 등의 주장을 하게 됐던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제 저희가 배워봤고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1920년대 문화통치 시기 실력 양성운동, 민족주의 우파 진영이 있었고, 사회주의진영 좌파의 이제 쟁의 투쟁이 있었고, 대중운동으로는 학생들의 만세운동, 60만세운동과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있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특히 이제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었고, 3.1운동이 이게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라는 점, 그리고 이거를 이제 조사하는 과정에서 진상조사단에서 신간회가 지원을 하고 민중대회를 개최하면서 전국적인 운동을 이제 크게 키웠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그다음에 이제 형평운동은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요. 네. 형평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형평이에요. 형평. 어떤 형평이냐? 이제 백정들이 이제 백정, 당시에는 이제 그 돼지, 소, 이제 가축을 잡던 이분들이 백정들이 그 형평운동을 통해 가지고 우리도 이제 동등하게 그들과 이제 맞서 싸우겠다, 우리들의 권리도 인정을 해달라라는 운동이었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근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성들의 이제 참정권이라던가 여성들의 단결권을 이제 얘기를 했던 운동이 이제 여성운동의 근호회가 있고요. 그리고 어린이운동으로 이제 방정환 선생님의 운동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국내에서 있었던 민족운동을 이제 배웠습니다.